안녕하세요. 완몽티비입니다. 네, 잠시 후 십이월 십팔일 영 시에 크로아티아 모로코의 삼 사위전이 펼쳐질 예정입니다. 네, 라인업 살펴보시죠. 네, 모로코의 라인업은 골키퍼, 골키퍼 수문장 야신부누와 수비수 야미, 이, 이, 아티아트 알람, 엘 야미크, 다리, 네, 아슈라프 하키미, 그리고 암라바트, 엘 카누스, 사바, 사비리, 부팔, 엔니시리, 지헤 선수가 하고 있습니다. 네, 크로아티아 라인업입니다. 삼 오 이 포메이션, 골키퍼 리바코비치, 수비수 스타니시치, 슈탈로, 그바르디올, 네, 미드필더 오르시치, 마에르, 모드리치, 코바시치, 페리시치, 그리고 전방에 리, 리바야와 크라마리치가 있습니다. 네, 전 개인적으로 모로코가 이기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승리를 기원하길 완바!